어, 냄새. 차에서 냄새. 아저씨 냄새나. 복덕방 냄새.
진짜. 와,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지금 삼 주째 연속으로 주말만 골라서 비가 옵니다.
어.
여러분도 짜증나시죠? 짜증날 땐 신사용 채널 보면서 힐링 때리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옥스타입니다.
와이프입니다.
지금 용쿱을 타고 이제 일산으로 가고 있는데, 이 용쿱이 거의 이제 모든 계획들이 이제 다 세워졌어요. 목록을 다 적어놔서 이제 그것만 하면, 왜 이렇게 오늘 말이 안 나오냐, 그것만 하면 네, 여러분들한테 용쿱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빨리 해볼게요. 오월 안에 보내는 걸 목표로. 그리고 지금은 어디를 가느냐, 지난번에 이거 조회수 이게 쪽쪽 빨아먹고 있는 지금 한 십삼만 정도 나왔어요. 삼이팔 아이가 광택 한번 내주겠다고 했다가 댓글로 욕 오지게 먹고 지금 상처받아가지고 광택을 배워야 되네 말아야 되네 이러고 있거든요. 그때 광택이 실패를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한테 맡기러 가요. 너무 감사하게도 용쿱만 올렸다 하면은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 해드리겠습니다. 광택 영상을 올렸을 때도 한 열 분 정도가 메일을 주셨어요. 광택 샵 하는데 내가 해주겠다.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뭐 그 중에서 고른 게 아니고 하이퍼포먼스 상철이가 원래 아는 형님이 있는데 샵을 하고 있어요. 오래전부터 그분께서 해주고 싶다고 하셨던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 거고요. 메일 주셨던 분 너무 감사드리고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리 용쿱이 점점 달라지는 모습 기대해주세요.
<laughs> 그거 왜 그러는 거야?
악플러들 다. 아, 도착했습니다.
어, 저 뭐야? 오빠 저거 봤어? 어, 뭐야? <laughs>
여러분, 다른 게 아니라 지금 고프로 설정상에 문제가 생겨서 부득이하게 음성 녹음이 하나도 안 됐어요. 굉장히 가슴이 쓰라려요. 그래서 지금 와이프랑 같이 이 영상을 보면서, 그렇죠, 나레이션으로 집어넣고 있는 중입니다.
나레이션.
진짜 돌아버리겠네. 으아! 신사용님 환영합니다.
요새 저거 유행이야. 세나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세나스부터 오 센트 하이 디테일링까지 지금 유행입니다.
힐링.
유행. 아주 신사용을 창피하게 만드는. 아, 어디 보자. 여기 어디냐. 아, 그렇죠. 여기 네, 하이 디테일링. 네, 사장님입니다.
근데 저 두 손 공손하게 하고 계신 거 너무 귀엽지 않으셔? 그래서 배에다 이렇게 얹고 계시더라고.
어, 맞아. 중요한 게 여러분들 여기서 사장님 헤어스타일을 잘 보시고, 저희 광택 끝난 다음에 사장님 헤어스타일을 보시면은 아, 확실합니다, 차이가.
맞아. <laughs> 맞아. 관전 포인트, 관전 포인트.
네. 업력은 한 삼 년 정도 되셨다고 해요. 원래 이제 다른 대기업 쪽에 다니셨다고 했어요.
음, 맞아.
근데 적성을 찾아서 원하는 일을 하고자 광택샵을 차리게 되셨고, 되게 어려운 결정을 하신 거잖아요. 그만큼 굉장히 뭔가 기술에 대한 노하우에 대한 자부심, 광택이라는 게 그런 기술도 사실 필요하지만 사장님은 광택사라 그러더라고요.
맞아.
시공하는 광택사가 얼마만큼의 끈기가 있는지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아, 그래, 용쿱을 넣어주시죠. 아, 네, 알겠습니다. 으이짜 탁 붕, 붕, 웅, 웅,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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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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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바바바, 뚜크.
응. <laughs> 저거.
아, 이걸 걸린다고? 아, 진짜 문제가 심각하네.
아, 진짜.
지금 용쿱이 서킷을 다녀오고 난 뒤로, 아, 잠깐만, 시동 끄고, 아, 예, 됐습니다. 아, 제가 지금 서킷을 다녀온 뒤로 이 용쿱이 조금 혹사가 됐나봐요. 그래서 지금, 아, 어디 보자. 아, 아, 저기, 와, 엄청 내려왔네. 네, 지금 상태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네, 용쿱 상태 한번 보려고 빗물을 좀 제거를 하고 계세요. 굉장히 좀 많이 안 좋은 상태. swirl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자동 세차 한 백 번 돌리면 요 정도 나올 겁니다. 진짜로. 저기 보이시죠?
저기, 저기, 저기.
네, 조명 비치는 그 주위로 해가지고 막 달무리 지듯이 제가 나이를 먹고 생겨나는 주름 마냥 엄청나게 많습니다.
맞아.
아, 근데 요 정도는 할 수 있어요.
응,
좀 어렵긴 한데 가능합니다.
응.
나중에 이제 광택 다 하고 나서의 그 결과물을 보시면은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로.
맞아, 맞아.
여기 있는 이 광택기, polisher?
광택기.
이 세대가 있잖아요. 세대를 다 쓰는 거예요.
응,
초벌하고 중벌하고 이제 마지막에 마무리까지. 그래서 저 세대를 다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응.
고된 작업이죠. 그리고 보시면은 사장님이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계셨던 왁스류들, 지금 요 위에 이 층에 있는 왁스들이 굉장히 고가의 왁스들이라고 합니다. 스윅스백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저거는 그리스에서 가져오신 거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좀 고가 라인이고 브랜드 때문에 하이디테일링 샵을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해요. 이 용쿱이 실내에서 약간의 그 냄새가 납니다.
복덕방 냄새 나.
네, 복덕방 <laughs> 냄새가 나요. 네. <laughs> 담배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이런 지금 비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조금 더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부탁을 드렸습니다. 정석대로 하려면 시트 다 탈거하고 뭐 약제 뿌리고 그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탈취를 해주겠다라고 하셔가지고 그 작업까지 아마 들어갈 겁니다.
맞아. 응, 응.
아우, 골반이야. 아, 힘들어.
아니, 너무 지쳐 그제 살이 빠지신 것 같은데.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아마 빠졌을걸요?
네.
간만에 일다운 일 한 것 같아요.
그니까.
<laughs> 끝난 건가요 이제?
네, 다 끝났어요. 거의 뭐 복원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네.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laughs>
웬만하면 차에 사포를 잘 안 대는데 좀 심각한 곳은 샌딩을 조금 거쳐서 페인트층이 너무 얇아가지고 좀 위험하긴 했는데 아슬아슬하게 어떻게 했어요.
네네. 네.
결과물은 그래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약간 눈물 맺히신 것 같아.
<laughs> 너무 힘드셔가지고.
정들었어. <laughs>
여러분 저기 앞에 있는데 지금 어...
와, 뭐야? 이게 이렇게 생각가도 대박.
대박입니다. 지금 토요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월요일 열 시 다 됐거든요.
그냥 거의 꼬박 이박 삼 일.
이 박 삼 일을 꼬박 지금 이것만 하셨는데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진짜로. 하...
뭐야?
별거 아니지만 중간중간에 스톤 칩이랑 이런 것도 다 페인트로 터치를 다 해놨어요.
어, 진짜
분화구들을 제가 다 막았어요.
네, 그거요, 그거, 그거, 그게 없어.
수월이 하나도 없어요. 아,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어, 광박.
장난 아닙니다. 진짜 블랙을 찾았어요. 블랙을. 그래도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는 진짜 복원 수준이라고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와, 여기 보, 뭐, 내가 보이잖아. 얘가 거울이네, 거울 완전히.
와.
아, 미쳤다 진짜. 어, 장난 아니야 진짜.
제자 한 명 키우세요.
대박. 와, 내가 탈까 그냥?
<laughs> 나한테 넘겨, 나한테. 내가 빨리 면허 딸게.
<laughs> 어, 세차 됐어요, 세차. 와, 미쳤다.
응.
여기 옆에 서봐, 서봐, 여기. 여기 봐봐. 어디가 실제 와이프인지 모르겠죠? <laughs> 아까 팔이 아까 앉아있었는데 미끄러져가지고 날아갔거든. <laughs> 아, 왜 웃어? 불 아니야, 진짜야. 어, 진짜야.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머리가 되게 단정하셨는데 분명히 머리를 쫙 이렇게 넘기고 계셨는데 오늘은
그치? 그치? 제일 딱 감고. 어.
좀 편하게. 오랜만에 저도 재밌었습니다.
이건
진심이에요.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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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앉잖아.
그러네?
이거 앉지를 못해 얘가. 이거 봐, 앉아야 되는데 못 앉잖아 지금.
어, 맞네, 맞네. 그지?
그니까.
어, 이상하다. 어, 미끄러.
이거 봐봐. <laughs>
성대모사 한 거야.
사장님이 저한테 중간에 전화 오셔서 말씀하셨던 게 이게 본 도장이 아닌 것 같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너무 작업하기가 좀 힘들다고. 그래서 원래는 하루, 그러니까 일요일날 제가 찾으러 가는 거였는데 어제 하루만 더 시간을 달라고 하셔가지고 하신 겁니다. 너무 정말 대박이에요. 눈물 날 것 같습니다. 살아났어, 살아났어. 와, 어떤 게 제일 힘드셨나요?
본네트 부분이랑 위에 루프 부분이 제일 힘들었어요.
본네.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루프 하는 데만 거의 네 시간을 넘게 했어요. 네. 루프 부분이 더 심각해가지고 중간중간에 샌딩하면서 작업을 하느라고 상당히 오래 걸렸어요.
이게 햇빛을 직격으로 받는 데라서 그런가요?
그런 것도 있고요. 낙진이나 여러 가지 뭐가 떨어지거나 이물질이 떨어졌을 때 다른 곳은 막 흐르잖아요.
응.
근데 윗부분은 잘 흐르지 않기 때문에 거의 고착되어 있는 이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음,
응.
그런 것들을 이제 제거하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했지만 다 실패로 돌아가고 <laughs> 사포로. 본 도장이 아니다 보니까 원래 컨디션이 아니라서 좀 손대기가 조금 조심스러웠고요.
응. 응.
음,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초벌, 중벌, 그 다음에 마무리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초벌로 어느 정도 큰 흠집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아예 할 수가 없었어요.
응. 어.
음.
워낙 클리어층이 얇아서 하기가 너무 조심스러워서
<clears throat>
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거 충분합니다, 진짜 이거.
어. 진짜 엄청나요.
이 맛으로 이제 광택을
<laughs> 이거 한 몇 번 하시면 이게 알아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이렇게 깨끗한 차였나?
저희 매장에서 광택하신 분들은 다 단골이 돼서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못해도 한 한 달에 한 번, 정 바쁘시면 삼 개월에 한 번씩이라도 꼭 방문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물왁스나 고체왁스를 이렇게 시공을 해주잖아요. 그거보다는 유리막 관리제를 도포해서 시공을 해주는 게 훨씬 오래 하는 데는 더 좋은 작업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하이 디테일링입니다. 네, 사장님 말씀하셨듯이 진심으로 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리고 이 결과물을 보니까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laughs> 네. <laughs> 놀랍습니다. 워낙에 상태가 너무 안 좋았고 루프랑 이 본넷 쪽이 본도장이 아니었대요. 알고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애를 먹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클리어 코팅층이 너무 얇으니까 깎아내면서 swirl, 흠집 같은 걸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죠. 본도장도 아니고 빈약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를 뭐 메꾸고 사포질 하시고 막 엄청 고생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눈으로 보였습니다. 그 고생이. 살 쏙 빠졌잖아요. 그렇게 머리를 싹 이렇게 넘기셨던 분이 수척해져가지고 그냥 아휴, 진짜 감사합니다. 예. 시트 앉았는데 막 뽀득뽀득거려. <laughs> 네, 어쨌든 하이 디테일링 고양 덕양구에 있습니다. 사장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또 용쿱이 또 다시 태어났습니다. 기다려주세요. 금방 완성됩니다. 오월에 보내는 걸 목표로. 네, 그럼 저희 집으로 갈게요. 용바.